오늘 2달 동안 내 곁에 머물던 작은 아이가 새로운 가족품으로 갑니다. 이름은 봄이고요. 썸머와 원스의 작은 딸내미입니다. 처음 작고 여린 숨소리를 들었던 그날부터 매일매일 소중한 기적이었어요.
Save me, and honestly, I'm not
작은 발로 어미 품을 더듬던 그 모습, 처음 눈을 마주쳤던 순간, 그리고 내 손에 안겨 깊은 잠에 빠졌던 너의 모습까지
저기 형제들한테도 인사해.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하나하나가 선명히 남아 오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chest and it squeezed till I suffocate.
이제 너는 너만큼의 사랑해줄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되었고 그 가족은 너를 품에 안기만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단다. 봄이 너를 처음 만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작은 숨소리조차 사랑스러워하며 이름을 부른 날을 꿈꿨지. 이 아이는 세상의 모든 것을 처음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어리광도 부리고 실수도 하고 때로는 말썽도 피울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사랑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부디 따뜻한 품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이 아이를 안아주세요.
No, it's living with
이 아이의 눈빛 속엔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을 지켜줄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짧은 시간이었지만 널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었단다. 내 손을 떠났지만 내 마음속엔 언제나 우리 봄이는 그 자리에 있을 거야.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사랑받으며 살기를 매일매일 간절히 바랄게. 잘가 봄이야.